OSEN 등호 부산, 조형래 기자, KIA 타이거즈 약관의 마무리 정해영, 0, 2 구단 역대 최고 레전드 투수와 어깨를 나란히 했다. 타이거즈 마운드의 미래이자 새로운 태양이라는 것을 증명했다. 정해영은 지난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로 앞선 회말 마운드에 올라와 이닝 피안타 무실점 세이브를 기록했다. 시즌 세이브째를 수확했다. 지난해 광주일고를 졸업하고 차 지명으로 프로에 입단한 년차 정해영이다. 타이거즈 포수 출신인 정회열 전 코치의 아들로 야구인 새 선수로 주목을 받았다. 일단 지난해 기대보다 빠르게 군 무대에 자리 잡았다. 추격조 성격의 불펜으로 군에 데뷔했고 이후 조금씩 중요도가 높은 상황에 등판하더니 세선맨까지 승격하면서 시즌을 마무리했다. 패기와 배포로 군 마운드를 휘어잡고 경기 승패 세이브 홀드 평균 자책점의 성적을 남겼다. 올해도 세선맨 역할을 맡을 것으로 예상됐지만 마땅히 뒷문을 지킬 선수가 없었다. 결국 정해영이 수호신으로 낙점을 받았다. 월 1 고척 키움전에서 시즌 첫 세이브를 수확한 것을 시작으로 마무리 투수 커리어가 시작됐다. 특유의 패기의 경험까지 장착, 더욱 완벽한 불펜 투수로 거듭났다. 그리고 지난 0일 광주 KT전에서 시즌 0세이브를 기록, KBO 리그 역대 최연소 0세이브, 0세개월 1라는 이정표를 세웠다. 이후 정해영의 등판, 세이브 하나하나가 기록이자 역사였다. 그리고 이날 롯데전 세이브로 역대 타이거즈 구단 한 시즌 최다 세이브 공동 위로 올라섰다. 정해영의 어깨를 나란히 한 선수는 국보급 투수이자 타이거즈 최고의 레전드인 선동열이었다. 선동열은 지난년 세이브를 기록한 바 있다. 이제 경기가 남은 시점. 지난년 임창용이 세운 구단 최다 세이브 기록인 세이브를 경신할 수 있을지도 관심이다. 그러나 역대 최다 세이브 기록을 경신하지 못하더라도 이미 정해영은 자신의 잠재력과 역량을 모두 보여줬다. 충분한 몫을 해냈다. 기록은 뒤에 따라오는 부분이다. 이미 구단 역사에 남을 영건 투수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불과 년차에 불과한 투수는 기아 마운드의 기둥이 됐고 장차 영년간 팀의 마운드를 이끌어나갈 대들보로 성장했다. 지리의 도선.co.kr.